현재 시각 러시아 외환 보유고의 절반가량이 서방 제재로 인해 동결되면서 러시아는 국가 파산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더불어 믿었던 중국마저 러시아의 지원 요청에 모르쇠로 일관하며 손절하려는 모습을 보여 러시아는 철저하게 고립되고 있죠. 또 우크라이나군의 거센 반격에 보름이 넘도록 수도는 물론 북쪽의 하르키우, 남쪽의 마리우폴 등 주요 거점 도시조차 아직 점령하지 못한 러시아는 자국 전투기 스펙에 대한 논란까지 피해갈 수 없었는데요. 실제로 우크라이나군 보병들이 손쉽게 들고 다니는 휴대용 미사일 맨패즈가 러시아군의 전투기를 연달아 격추하고 있는 영상이 끊임없이 올라오고 있기에 여러 해외 군사 전문가들은 러시아의 군사력을 재평가해야 한다고 앞다투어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진퇴양난에 빠진 러시아는 최근 국가 부도만큼은 막겠다며 최선의 해결책을 제시하기 이르는데요. 최근까지 일본과 더불어 중국이 탐내고 있었던 러시아 극동지역 땅을 한국에게 판매하겠다는 계획을 드러낸 것이었죠. 한시가 급했던 러시아는 한국을 직접 방문해 다른 나라가 아닌 한국이 러시아 땅을 구입해주기를 바란다며 적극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 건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 내 국민들은 외국 기업의 행동과 자국 지도자들의 행동으로 인해 고립이 점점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독립적인 성향을 띠던 러시아 언론 매체까지 문을 닫게 됐으며 러시아 정부는 러시아 전역에서 반전 시위를 행한 일만 명 이상의 참가자들을 체포하고 있는데요. 한편 재정적으로도 국내외 금융시장에서 러시아에 대한 금융제재 조치가 행해져 러시아의 행동을 저지하고 나섰습니다. 이쯤 되니 이번 우크라이나에 대한 러시아의 전쟁이 계속됨에 따라 러시아는 도대체 무엇을 얻게 되는지 궁금해지는데요. 한 러시아인은 생방송 중 러시아 증시 죽음에 애도를 표한다며 돌발 행동까지 보였습니다. 우크라이나 침공을 비관하며 푸틴에게 직격탄을 날린 것이나 다름없었는데요. 이날 방송에선 연이은 러시아 주가 폭락에 러시아 주식시장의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고 전망한 부트마노프가 러시아 증시의 중음을 애도한다면서 탄산수를 들이켰습니다. 이 장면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생방송 중 보드카를 머그컵에 따라 마신 율시센코를 떠올리게 만들었죠. 러시아 주식시장에 사망 선고를 내린 거나 다름없는 부트마노프의 발언에 깜짝 놀란 방송 진행자는 이후 황급히 방송을 중단시켰는데요. 하지만 천구백구십팔 년 금융위기와 현재 러시아의 상황은 전혀 다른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과거 금융위기 당시 루블화 표시 외채에 대해 모라토리엄을 선언한 후 극심한 경제 악화를 겪었었는데요. 그러나 이천 년대에 들어서는 꾸준히 성장해 장기간 경제 호황을 누리며 세계 경제 십일 위권에 오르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서방 국가들의 도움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일이었는데요. 채무 감면과 구제금융을 해줬던 서방 국가의 도움으로 수렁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러시아는 이번 위기는 극복하지 못할 것이란 의견이 대다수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과거 지원을 아끼지 않았던 서방이 이제는 직접적으로 러시아를 제재하고 고립시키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에 최악의 인플레이션으로 러시아 경제는 벼랑 끝에 몰리어 최근에는 루블화 가치가 폭락하면서 경제 패닉을 겪고 있습니다. 심지어 수도 모스크바에서는 한 시민이 공중에 지폐를 흩날리는 충격적인 모습까지 공개돼 해외 온라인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궜는데요. 실제 러시아 모스크바의 한 쇼핑몰에서 촬영된 이 영상에는 한 남성이 쇼핑몰 위층 난간에서 공중에 지폐를 흩날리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영상 게시자는 루블화는 이제 쓸모가 없다. 푸틴이 돈 비를 내리게 했다고 덧붙였는데요. 이날 국제외환 시장에서 미국 달러당 루블화는 백삼십사 점 영이 루블까지 치솟으며 새 역사를 쓰고 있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전에는 달러당 칠십에서 팔십 루블 사이에서 거래가 이뤄진 점을 감안하면 루블화가 미국 달러 가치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이 폭락한 셈이죠. 또한 러시아 중앙은행은 루블화 가치 하락을 막으려 기준금리를 기존 구 점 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끌어올렸지만 효과는 전혀 찾아볼 수 없었는데요. 루블화 가치가 폭락하고 물가가 일제히 치솟자 일부 러시아 부호들은 자산을 보호하기 위해 가상자산을 활용해 자금을 러시아에서 아랍에미리트로 이동시킨 후 현지 부동산을 구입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마저도 일부 돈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이고 러시아 국민 대다수는 은행에서 자신이 맡겨둔 예금조차 찾기 어려운 상황인데요. 러시아 최대 은행인 스베르뱅크 유럽 지부가 유럽 중앙은행에 의해 폐쇄가 되면서 파산하는 기업들 또한 많아졌습니다. 이러한 어려운 상황들 속에서도 러시아는 진정한 우정을 나눌 수 있는 친구 한 명만 있어도 성공한 인생이다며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중국은 미안하지만 살 사람은 살아야지 않겠냐며 러시아에게 등을 보이고 말았습니다. 인테르팍스 통신에 따르면 실루아노프 장관은 이날 인터뷰에서 우리의 전체 외환 보유액은 육천사백억 달러인데 그 가운데 삼천억 달러가량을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설명했는데요. 이에 러시아 외환 보유고의 일부 중국 통화인 위안을 이용하려 했지만 중국은 철저하게 러시아를 외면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이 주도하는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이 러시아와 벨라루스에 대한 투자와 융자를 정지하기로 발표해 러시아가 뒷목을 잡게 됐는데요. 서방의 제재 압박에 중국이 무릎을 꿇는 것도 모자라 자신들이 앞장서서 러시아의 돈줄을 끊어버린 거였죠. 이에 더 이상의 합리적인 사고가 불가능한 러시아는 또 한 번의 충격적인 선언을 하고 마는데요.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전 세계적인 제재로 고통받던 러시아는 이내 루블화 무제한 발행이라는 극단적인 수단을 선언하기 이르렀습니다. 러시아 중앙은행은 막대한 전비를 충당하기 위해서 중앙은행의 부채 한도를 없애고 무제한 양적 완화를 결정했는데요. 루블화 가치가 떨어진 만큼 돈을 더 찍겠다는 소리였습니다. 이는 과거 아프리카 국가인 짐바브웨를 생각나게 했는데요.
이천 년대 초반 초인플레이션 사태를 겪은 짐바브웨는 당시 달걀 한 알의 가격이 오백억에 달하기도 했습니다. 빵 한 덩이 값은 십 년 전 새 차 열두 대의 값과 맞먹었는데요. 이때 짐바브웨는 달러 가치가 추락하는 속도만큼 빠르게 많은 양의 돈을 찍어내 과장 없이 돈을 보따리에 싸 짊어지고 가야 겨우 식료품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짐바브웨 정부는 결국 자국 통화를 폐기하는 비극을 맞이했었죠. 많은 경제 전문가들은 하나같이 러시아도 머지않아 짐바브웨 같은 수순을 밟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에게는 더 이상의 선택지는 남지 않은 상황인데요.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일부 무기가 고갈된 러시아는 당장에 사용 가능한 돈을 만들기 위해 헐값에 러시아의 금싸라기 땅을 팔기로 결정하며 한국에게 작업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예전부터 지리적으로 중국과 가까워 중국의 영향력이 상당했던 러시아의 극동 지역은 동해를 접하지 못하고 있는 중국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던 토지였습니다. 또한 이 지역에 있는 광물이 상당한 가치를 가지고 있을 것이라는 전망에 지금도 극동 지역의 개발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당장의 급전이 필요한 러시아가 이 땅을 팔기로 계획한 만큼 한국에게 굉장한 기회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 이전부터 한국은 러시아의 극동지역 개발 사업 파트너 중에서도 큰 비중을 담당하고 있었는데요. 러시아 입장에서 한국은 많은 설명 없이 땅을 신속하게 팔기 적당한 나라라고 판단이 됐던 거죠. 러시아 타스통신에 따르면 러시아는 한국과 극비리에 협상 진행 중에 있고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밝힐 수 없다고 전하였는데요. 러시아의 극동 지역을 한국이 손에 넣기만 한다면 천문학적 경제 효과를 가져올 것이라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재 러시아로 인해 이미 대한민국의 방산업계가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이번 기회로 한국의 국토까지 넓혀 글로벌 시장에서의 성공과 결실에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